하루 전에는 시장에서 웃으면서 믿어달라고 얘기했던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하루 후에는 딱딱한 얼굴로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겠다. 그리고 전해지는 조금 얘기는 이런 겁니다. 계엄에 대해서 잘못한 게 없다. 이런 윤 대통령의 언행과 말, 이해가 쉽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저 말과 저 화면을 보는 것도 솔직히 괴롭고 힘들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어제 여당 지도부와 중진 의원들과 만나서 내가 뭘 잘못했냐, 김용현도 잘못한 게 없다.
예. 음.
그리고 야당의 폭주를 국민들께 알리려고 경고 차원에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헌법과 법률에는 계엄에 대한 명확한 요건과 절차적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을 지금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이 보수 언론의 지적과 사설과 칼럼에 지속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야당과 일부 헌법학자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냐. 그리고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내란죄 혐의로 경찰에 고소고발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지금 국회에서는 계엄사령관과 국방부 차관을 대상으로 청문회를 지금 현안 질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들을 보면 대통령께서 헌법과 법률에 의한 올바른 계엄을 선포했다라고 보기는 상당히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많은 국민들께서 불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도 불안합니다. 저렇게 대통령직에 계시면서 또 느닷없이 한밤중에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또 지시를 하고 선포를 할지 상당히 좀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으로 대통령의 직무수행을 국민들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려요.